순서는 대회 소개, 경기장에 관한 사항, 그리고 분야별 추진 사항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회 소개입니다. 이천이십육 대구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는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십삼 일간 열리며 개회식은 팔월 이십일일 개최됩니다. 경기는 대구 스타디움을 중심으로 총 서른다섯 개의 육상 종목이 진행되며 선수 자격은 만 삼십오 세 이상 남녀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조직위원회는 지난 칠월 일일부로 조직을 삼 단계 체제로 전환하여 일 처 삼 부 칠 팀 총 삼십구 명 체제로 확대 개편하였습니다. 또한 경리, 안전, 대외협력 등 분야별 전문가 십팔 명을 자문위원으로 위촉하여 대회의 성공적 준비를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장에 관한 사항입니다. 대구 스타디움을 주경기장으로 사용하며 다른 경기장들도 모두 주경기장에서 십오 분 내 거리에 위치해 선수와 관람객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대구 스타디움 이천십일 년 대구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 등 큰 경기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명품 경기장으로 대회를 앞두고 올해 말까지 세계 최고 수준의 독일 비에스더블유사 트랙으로 새롭게 단장할 계획입니다. 대구 스타디움 주경기장과 보조 경기장을 중심으로 트랙과 필드 경기를 진행하고 마스터즈 대회 특성상 많은 경기 수를 감안하여 경산시민운동장을 제삼 경기장으로 준비할 계획입니다. 하프 마라톤은 대구의 아름다운 신천동로 코스로 진행되며 그 외의 로드 경기는 주경기장 인근에서 열립니다. 크로스컨트리는 주경기장에서 차량으로 약 십이 분 거리인 수성 패밀리파크에서 열리며 이천십일 년 대구 세계 마스터즈 실내 육상 경기대회와 동일한 코스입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대회의 주경기장이었던 육상진흥센터는 이번 대회에서 웜업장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대회 개최를 약 일 년 앞두고 더블유엠에이 마키 정만 회장님을 비롯한 실사단 네 명이 지난 일월 십일일 대구를 방문하여 지금 경기장과 대회 운영 전반에 대해 점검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분야별 추진 상황입니다. 본대회 선수 참가 모집 관련입니다.
국내 선수는 사천 명, 국외 선수는 삼천 명 모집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국내 선수 모집을 위해 대구시 아홉 개 구군을 비롯해 전국 지자체와 대한체육회 등을 직접 방문하여 홍보와 지원을 협조 요청했고, 국내 선수 참가 지원을 위해 참가 수수료를 대폭 감면하였습니다. 해외 선수 모집은 스웨덴 및 미국 대회 현장 홍보를 비롯해 중국 육상협회, 대만 마스터즈 게임즈, 주한 중국 대사관, 주한 인도 대사관과의 협력 미팅 등 다각적인 해외 네트워크를 통해 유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재외 공관을 통해 대회 홍보를 강화하고 외교부에 비자 발급에 대한 협조도 요청하였습니다. 교통 및 수송 관련입니다. 해외 참가 선수들에게 교통카드를 무료로 제공하여 대구 시내 관광을 자유롭게 하도록 하고 대중교통을 유도하여 친환경 국제대회 이미지를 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주 경기장과 본부 호텔, 인근 지하철역 등 주요 지점을 잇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영해 이동의 편의를 극대화하겠습니다. 본부 호텔은 호텔 인터불고 대구로 협의하여 약 백여 개의 객실을 우선 확보하였고, 일반 숙박시설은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구축해 편리한 숙박 예약이 가능하도록 준비 중입니다. 또한 참가자들의 편리한 관광을 위해 셔틀버스와 통역 가이드를 동반하는 전일, 반일 관광 투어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대회 안전 관련입니다. 안전관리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스포츠 안전재단과 협의하여 현장 의무실 운영과 무더위 쉼터 설치 등 폭염 대응책도 함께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운영 관련입니다. 조직위는 대구시 재향군인회, 대구 와이더블유씨에이 등과 엠오유를 체결하여 선수 참가 지원, 통역 자원봉사, 친환경 캠페인, 대외 홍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추진하고 있으며, 오는 시월부터 자원봉사자를 모집 선발하여 원활한 대회 운영을 위한 인력 기반을 확대하겠습니다. 후원사 유치 관련입니다. 대구 백 대 기업, 혁신도시 공공기관 등 여러 기업들과 마케팅 및 후원 제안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후원해 주신 대구 지역 기업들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대외 홍보 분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대회 홍보, 대회 홈페이지를 개설하였고 올해 삼월 오 개 국어로 전면 리뉴얼하여 대회 참가자를 위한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 등 다섯 개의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전 세계 마스터즈 육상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현재 팔로워 수는 약 삼천칠백여 명인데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스웨덴 고텐버그, 미국 알라추아 카운티에서 진행된 해외 홍보를 통해 약 천이백 명의 참가 의향서를 접수받았으며 이들에게 정기적으로 월간 뉴스레터를 발송하여 대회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지역 언론 보도, 전광판 광고, 지역 축제 및 대회를 연계한 홍보부스 운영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홍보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는 칠월 말에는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마라톤 금메달리스트인 박명조 감독을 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해 전 국민의 관심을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또한 지역 대학생으로 구성된 대학생 홍보단, 외국인 유학생으로 구성한 글로벌 서포터즈를 발족해 온, 오프라인 홍보활동을 활발히 전개하고 있습니다. 조직위는 이천십일 대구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또 이천십칠 대구 세계 마스터즈 실내 육상경기대회 등 굵직한 국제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바탕으로 내년도 대회를 최고 수준의 대회로 치러냄으로써 대구가 명실공히 세계 육상 스포츠의 메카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번 대회가 전 세계 육상 동호인뿐만 아니라 대구 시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이 되도록 대회 준비에 최선을 다하겠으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출입기자 여러분들과 대구 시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언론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지난 십사 일 현장 실사를 마친 더블유엠에이 실사단의 실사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발표는 영어로 진행하며 통역이 병행 중입니다. 먼저 더블유엠에이 마디정란 회장님의 실사 소감 말씀입니다.
Good morning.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interest in World Masters Athletics and the W M A, the Masters family. We are very happy to be back in Daegu. We had a very successful event in twenty seventeen, and when the city announced that they will bid for the event in twenty twenty-six, I was very happy about that, because my experience from twenty seventeen and from the bid inspection is that we have A wonderful partner coming here, bringing our athletes to you, but also learning about your culture and getting some very special, um, uh, experiences. a hundred different countries, together with your Korean athletes. They will, first of all, be high-level master athletes, but they also will be interested in your culture, learning about your country and building friendships. So this is what is about the W M A family. I take the opportunity to thank our hosts, Mister Chin. Thank you for the briefing. We are very impressed about one year before we are coming here, all the details that are already prepared, and we are very sure that we will have a very successful event with about seven thousand athletes, which means seven thousand other guests. So that's the biggest event that happens in athletics in the world. And this is a real big challenge, but I'm sure that our hosts are ready and that they can do it together with us, a big success. If you have any questions later on, you can come back to me.
일단, <clears throat> 일단 더블유엠에이 저희를 대표해서 감사의 인사, 인사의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더블유엠에이 마스터즈 애틀레틱스 저희 여기 이렇게 그 기자 강, 기자회의, 기자회의에 와서 정말 행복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저희 이천십칠 년에 실내 대회 경험을, 어, 통틀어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이 대회를 유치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저희 선수가 이제 대구 전 세계 선수가 대구에 오게 될 건데요. 그 선수는 단순히 그 저희 대회 경기뿐만이 아니고 한국의 문화와 특별한 기회를 배울 수 있는 기회의 막이 되었습니다. 약 백 개국에서 전 세계에서 높은 수준의 마스터즈 선수분들이 오실 거고요. 이렇게 한국 문화를 배우면서 더블유엠에이 가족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 진기훈 사무총장님과 이렇게 기자분들께 정말 감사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이렇게 함께해서 성공적인 대회를 이끌어가도록, 어, 큰 도전이지만 우리 모두 함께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어, 언제든지 질문 부탁드립니다.
질문은, 질문은 이따가 모아서 하도록 하고요. 다음은 알란벨 경기 부회장님의 소감 말씀을 듣도록 듣겠습니다.
Good morning, everyone. Um, for me personally, it is a privilege to be back in Daegu. Uh, I have worked with the city and with your national athletics personnel uh, since the preparations of the twenty, twenty eleven World Championships. Um, I feel I know your city. Um, I feel confident in the preparations that have been made to date, but I also feel confident that going forward together with the L O C and with colleagues from the Korean Athletic Federation, we can make next year's event, which will be the biggest athletics event in the world in twenty twenty-six, we can make it a success. It is a challenge, but I know the hard-working people of Daegu City and of your athletics fraternity are ready for that challenge. The world is coming to Daegu again. And the reason they are coming is track and field athletics. T- together, we will make sure their experience is a very positive one. Thank you.
일단 대구 와서 정말 기쁩니다. 이천십일 년 저희 세계 육상 대회를 잇따라서 저희 대구에 다시 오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많이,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미 대구를 많이 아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대구, 대구 대회를 성공적으로 여러 육상연맹과 함께 이끌어갈 자신이 있습니다. 정말 큰 도전적인 도전을, 아, 도전 직면한 과제가 되겠지만요. 함께 열심히 하여서 전 세계 사람을 대구로 이끌고 대구를 다시 성공적으로, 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일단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더블유엠에이 후안 오르도네즈 사무총장님 소감 말씀입니다.
Thank you and good morning again. Uh, I'm Juan Ordóñez from Mexico. I'm the Secretary General from W M A. And my duties include being the liaison between the athletes, the Master Association, and our board and council, so I can convey their messages to, uh, whatever is needed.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더블유엠에이 사무총장 후안입니다. 저의 역할은 지금 마스터즈 어, 그 협회 연맹을 대표해서 그 선수나 각기 국가대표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And just, um, a, a little comment aside, just, uh, respectfully making a correction. W M A has one hundred eighty-seven members, one hundred eighty-seven members, not one hundred sixty-six. So we deal with a lot of people from different backgrounds and different cultures and different point of view at the athletics and at the sports, as, uh, uh, in, including their performances. So going to what this visit will provide, and we come back to them and tell them, I'm very happy to communicate that, uh, you guys, as Maria said, uh, one year before, you're almost ready. You have almost everything that you need to provide a great experience to every and each one of our athletes. Thank you so much for having us today.
저희 W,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더블유엠에이 멤버는요, 백육십육 명이 아니고 백구십칠 명 회원국, 백구십칠 회원국이 있습니다. 저희 선수가 각기 다른 문화 환경에서 이렇게 한, 한국, 대한민국에 방문해서 수행을 할 건데요. 이에 대해서 정말 행복하다는 말씀, 정말 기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뭐 일 년을 앞두고 대회 일 년을 남았는데요. 거의 모든 것이 준비가 다 되어 갑니다. 이제 앞으로 더 에, 운영적인 측면에서 함께 노력을 해서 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블유엠에이 콜린 바니 재무이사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Thank you so much for having us. The last time I came to Daegu, I came as an athlete in twenty seventeen, and what I found was great competition, incredible facilities, and outstanding hospitality from the citizens of Daegu and Korea. In this visit, I can see that we are going to have an even better event in twenty twenty-six. So I look forward to returning to Daegu in twenty twenty-six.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블유엠에이 재무이사 콜린 바니입니다. 저번 이천십칠 년 대회 때 전 선수로 대구를 한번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느낀 바로는요, 정말 이때 대구 시설은 정말 좋은 시설, 그 경기가 좋았고요. 환대를 따뜻하게 해주셨고, 그리고 한국인, 이 나라 자체, 한국 자체가 또 좋았습니다. 저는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번 이천이십육 년 대회는 그보다 훨씬 더 나은 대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브리핑을 모두 마치고 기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더블유엠에이 임원에게 드리는 질문은 통역이 병행되고 질문 있으신 분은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잠시 순서대로 하시, 어, 잠시
마이크 좀 주시죠. 저,
조디건 먼저 질문하셔 마이크 잡고 있으니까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저, 저, 아, 예, 그럽니다.
네.
네, 마게시 정만 회장님 이하 실사단의 대구 방문을 환영합니다. 저는 대구일보 신헌우라고 합니다. 이번에 대구를 방문하셔서 여러 시설과 경기장, 조직위의 이제 대회 준비 상황을 직접 확인, 확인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프라와 이제 운영 체계 그리고 개최 도시로서의 분위기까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번 대회 이번 대회를 준비하는 대구 조직위의 전반적인 준비 사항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그 다음에 긍정적으로 보신 점과 함께 보완 또는 조언, 조언해 주실 부분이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So I will make shorter answers to make it easier for translation. Sorry for the Yesterday we had a whole day of site visit. We saw the venues.
아, 네. 어제 저희가 현장 점검을 통해서 각기 경기장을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We are very happy about the first-class venues, about the restructured secondary venue, which was the warm-up at the World Master Championships.
첫 번째 경기장, 메인, 메인 경기장, 본 경기장과 두 번째 저희 warm-up 경기장으로 쓰는 경기장을 보고 그 정말 잘 갖춰진 걸 보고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But this site visit also gives us the opportunity to talk about the special things we need for masters, because we have a lot of, at the same time, a lot of competing groups.
네, 저희 더블유엠에이 경기는요, 사실상 같은 동시간 동안에 여러 경기가 열리는 경기의 특성 때문에요. 그 어제의 기회는 저에게 어, 이, 이 그 경기장을 보면서 어, 어떤 게 또 괜찮을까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So we start at a very high level, but of course there are small things that have to be improved, that are have to be done within one year. This is why we come one year before to give the time to improve, to get it done.
일단 지금 물론 지금 봤을 때는 경기장 수준이 정말 높은 수준입니다. 사실은 지금 대회가 일 년 앞두고 있고요. 저희가 여기 방문한 이유도 대회를 일 년, 일 년 앞두고 어, 뭐가 어, 개선이 되어야 하는지 그런 것을 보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으로부터 일 년이 남았기 때문에 개선해야 될 부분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So we see a city ready with the facilities and ready to improve what is needed. I hope that helps.
그리고 대구시와 이 시설들 모두가 모든 것이 다 준비가 잘 된 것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해도 될까요?
May I ask you a question?
I wait for the
아, 아. 어, 먼저 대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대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더 타임즈 마태시 기자입니다.
Uh, I would like to give you a warm welcome to uh, to come to Daegu City. I'm I'm the media person from media person Mateshi, Mateshi from the Times.
I'm a journalist of The Times.
Okay.
Uh, we service in Korea. No, no English.
Whole Korea.
어, <clears throat> 어, 질문을 이제.